예, 저희 여기 앉읍시다.
그래요.
저희 여기 주문이요. 네, 감사합니다.
고여사, 우리 술 한잔 할까?
아, 저 술집에서 데이트하는 거 싫어요.
아, 왜?
취하잖아요.
아, 참 새삼스럽게 난 맨날 취해 있는데.
왜요?
바로 너한테.
감동이야.
그러면 한 잔 마셔, 고여사.
아우, 달다.
바로 그럼 한 잔 더.
아, 저 여기 술 좀 더 주세요.
아니, 이렇게 많이 있는데 왜 던지시려고 그러세요?
아, 이거, 이거 빨리 다 먹어갖고 썰라고 던지라고.
예.
아, 그러면 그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막 이렇게 막 술자리에서 막 게임도 하고 그런다는데 저희도 가위바위보 게임이나 한번 해볼까요?
아.
가위바위보. 아, 제가 이겼네요.
어우, 다정해. 어머, 저 여자 또라이인가 봐.
없어, 고여사.
정 사장님.
왜?
저도 가위바위보에서 땀방맞기예요.
그래, 재밌겠다, 재밌겠어.
가위바위보. 응, 다시, 다시. 저 이번에 보자기 낼 거예요.
그럼 난 가만히 주먹 내고 있어야겠다.
가위바위보. 저 안 맞을래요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그럼 대신 벌주 마셔.
다 해주세요.
좋아, 좋아.
소원이 뭐예요?
좋아, 이마대.
모른다. 안녕히 계세요. 정태욱 씨.
어디가 고여사?
집에 갈 거예요.
그래, 가.
진짜 갈 거예요.
우리 집에 같이 가야지.
그럼 우리 집 가서 커피 한잔 하고 할까?
응? 안 돼요.
그럼 와인이나 한잔 할까?
안 돼요.
그럼 라면 먹고 갈래?
좋아요.
어떠셨나요? 괜찮았죠? 아, 네. 굉장히 잘 살리네요, 이 친구들이. 무슨 연기 작가네요, 다들. 그 특히 그 앙대용이 완전 <laughs> 그 김여사, 우리 집에 술 마시러 갈래?